요즘 큰 화제를 몰고 다니는 우리 이혼했어요에 출연 중인 일라이는 민수를 향한 대단한 부정을 보여 시청자들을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이 년 만에 만나는 아들을 향한 그 마음이 느껴져서 눈물을 흘리는 시청자들이 많은데요. 일라이는 그동안 철없는 아이돌 이미지였지만 우리 이혼했어요를 통해 보여준 모습은 그동안의 이미지와는 참 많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들은 일라이에 대해 재평가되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다정하고 따뜻하고 타인의 감정을 많이 배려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일라이는 미국에 있는 이 년 동안 참 많은 생각을 하며 지연수와 아들을 위하는 것이 무엇일까 고민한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과연 일라이는 어떤 마음으로 그 시간들을 지내왔던 것일까요? 오늘은 민수 아빠 일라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이혼했어요에 출연 중인 일라이는 방송 출연 이유를 아들을 보기 위해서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이 년이나 보지 못한 아들을 위해서 모든 일을 다 제쳐두고 한국으로 온 것으로 아는데요. 그만큼 일라이는 아들이 그리웠고 너무 보고 싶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이혼한 후 지연수는 각종 방송에 나와 이혼 스토리를 소재로 삼기도 했는데요. 그 주된 이유는 시댁과의 불화와 남편으로서의 부족한 일라이 때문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일라이가 우리 이혼했어요에 출연하며 밝힌 진실들은 그간 우리가 갖고 있던 나쁜 이미지와는 조금 달랐는데요. 지연수는 그동안 그녀의 입장에서 말한 것이었고 일라이의 입장에서 들은 그들의 이야기는 사뭇 달랐습니다. 일라이는 결혼 생활 동안에도 자신은 최선을 다했다고 밝혔는데요. 이십 대 초반의 어린 나이에 열한 살 차이나 나는 지연수와의 만남부터 임신까지 숨기지 않고 다 공개했었습니다. 그만큼 일라이는 지연수와 아기를 지키고 싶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분명 그룹 활동에 지장이 가는 것을 알았겠지만 그래도 아기를 지키고 싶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수많은 욕을 먹어가면서도 일라이는 아들을 낳고 지연수와 함께 살았는데요. 유키스 그룹 활동이 점점 힘들어지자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아마 생계형 방송활동 같았는데요. 유키스 그룹 활동을 할 당시에도 일본에서 많은 인기를 얻었으나 정작 연봉 천사백만 원 정도의 돈을 받았다고 합니다. 소속사와의 정산 시스템 때문이었는데요. 그 돈으로는 세 사람이 함께 생활할 수 없을 정도의 돈이었기 때문에 일거리를 달라고 사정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점점 힘들어지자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급식 배달 아르바이트도 했었다고 전해집니다. 사실 아이돌 활동을 하던 일라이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급식 배달을 하기는 쉽지 않았을 텐데요. 자신의 자존심보다는 가정의 생계가 먼저라고 생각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슈퍼카를 좋아하기는 했지만 생활이 어려워지자 대출금이 감당이 안 되어 바로 팔았다고 하는데요. 여기서도 두 사람의 주장이 엇갈리기는 합니다. 또 지연수와 시어머니의 불화가 있었을 때도 자신은 결혼 생활 내내 지연수의 방패막이 되어 편을 들어줬다고 주장하기도 했는데요. 일라이는 최대한 가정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지만 지연수와 시어머니의 관계가 너무나도 좋지 않다 보니 쉽게 해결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국 생활이 어려워진 두 사람은 미국으로 떠났는데요.
미국에서도 시어머니와 지연수는 계속해서 다툼이 있었고 지연수도 참느라 힘들고 일라이도 두 사람 사이에서 어찌해야 할 바를 몰라 힘들었다고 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쉽게 좁혀지지 않는 두 사람의 관계가 힘겨웠을 텐데요. 단 한 번도 지연수에게 이혼하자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던 일라이는 결국 이혼 통보를 하게 됩니다. 본인이 사랑하는 지연수가 너무나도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기 힘들어 놓아주는 게 맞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요. 본인은 사랑하는 여자와 아들을 동시에 잃는 것과 다름없었겠지만 두 사람의 행복을 위해 보내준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먼 타국에서 아들을 그리워만 했던 일라이는 이번 방송 출연을 위해 큰 용기를 냈다고 하는데요. 이 년 만에 아들을 재회한 일라이는 그저 울기만 했습니다. 얼마나 그리웠으면 아빠야라는 말만 꺼낸 채 울기만 했을까요? 지켜보던 시청자들도 참 가슴이 찢어지는 장면이었는데요. 오열하던 일라이는 아들의 말에 겨우겨우 대화를 이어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민수와의 시간이 정말로 소중한 일라이는 일 분 일 초를 쉬지 않고 민수만 바라봤는데요. 민수의 장난도 항상 다정한 말투로 받아주고 혹시나 곤란할 수도 있는 질문에도 아들을 한 인격체로 대하며 솔직하고 진솔하게 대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라이의 눈빛은 사랑 그 자체였는데요. 그래서 지켜보는 이들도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저렇게도 다정한 아빠를 자주 볼 수 없는 민수가 불쌍했고 또 사랑스러운 아들을 참아내야 하는 아빠 일라이가 너무 불쌍했기 때문인데요. 아빠의 그런 마음을 아는지 민수는 계속해서 셋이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일라이는 항상 영상통화로만 아들을 봤다고 하는데요. 일라이의 사진첩엔 온통 아들 사진으로 가득했습니다. 영상통화를 하며 캡처한 사진들이었는데요. 하루 종일 민수 사진을 보며 멍하게 지냈다고 합니다. 이런 일라이의 사연을 들으니 참 많이 가슴이 아팠는데요. 본인이 부족해서 가정을 지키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일라이는 지연수와의 싸움에도 져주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최근 방영된 회차에서 두 사람이 다시 싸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또 다시 시댁 문제로 싸우게 되었는데요. 일라이는 미국에서 지연수의 방패가 되어주려고 했고 본인 부모님한테 하지 말라고 하려고 했는데 지연수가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했었다며 화를 냈습니다. 이에 지연수는 천륜인데 그걸 어떻게 끊으라고 하냐고 하며 혹여나 그렇게 되었다면 또 다시 화살이 본인한테로 돌아왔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한 거라고 말했는데요. 그렇게 한참을 싸우다가 일라이는 이제 민수 보지 말라고 하는 거냐며 그래도 민수 엄마인 지연수가 한국에서 일을 해야 하니까 그런 것들을 지켜주기 위해 여기까지 온 거라고 본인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러고서는 감정을 추스르기 위해 밖으로 나갔습니다. 한동안 밖에서 마음을 정리한 일라이는 먼저 사과의 말을 꺼냈는데요. 민수와 지연수가 살 동안 어떻게 할지 말해주면 최대한 해줄 테니 현재와 미래만 생각하고 살라고 말했습니다. 이 부분만 봐도 일라이는 자신의 주장도 굽힐 줄 알고 속상해할 지연수를 달래주는 모습이 보였는데요. 자기 자신보다는 타인의 감정을 먼저 생각해주는 고운 마음씨를 가진 것 같았습니다. 큰 소리로 악을 지르며 싸우다가 먼저 손을 내밀기는 쉽지 않았을 텐데요. 아직도 과거에 얽매여 있지 못하고 사는 지연수를 달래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제발 잊고 살라고 하는 일라이의 진심이 전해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일라이는 본인의 자존심도 굽힐 줄 알고 지연수를 정말로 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일라이는 지연수와 대화하면서도 아들을 계속 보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는데요. 아들을 위해서 미국 생활을 다 정리하고 한국으로 들어올 생각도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요. 지속적으로 민수와 지연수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서 양육비를 잘 보내줄 수 있지만 한국에서는 또 마땅한 일이 없어서 양육비가 고민된다고 했는데요. 일라이는 떨어져 지낸 이 년 동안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라이를 계속 지켜보자니 이러나 저러나 항상 민수와 지연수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자신보다는 민수와 지연수가 항상 먼저였습니다. 그저 철없는 마마보이인 줄 알았지만 막상 일라이의 모습은 자신의 가족을 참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었는데요. 시댁 문제만 아니었다면 두 사람도 잘 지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이혼했어요를 보기 전까지는 철없이 슈퍼카만 좋아하는 아이돌 이미지였는데 사실 실상은 그렇지 않았는데요. 자신의 가족인 부인과 아들을 지키려 많이 애쓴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예고편에서는 놀이공원에서 민수에게 추억을 만들어주고 지연수에게 아직도 좋아한다고 고백하며 이제 한국에 들어오면 다시는 떠나지 않을 것이라는 말도 했는데요. 과연 일라이가 어떤 선택을 했을지 참 궁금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